푸아! 프로그 hi라는 뜻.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개구리형 루디입니다. 이번 주 발매 일정 조사를 좀 하다 보니까 제가 진짜 발매를 기다리던 제품이 두 가지나 나왔어요. 그래서 이번 주 발매 일정을 소개하는데도 사실 되게 지금 기대가 되고 있고, 저번 주에 제가 소개해드렸던 하비비 덩크 모델 있지 않습니까? 요거 그 하비비 덩크를 멋있게 작품화해서 두바이에 있는 프레임 스케이트보드 샵으로 보냈습니다. 제가 혹시 이 신발을 또 추가적으로 소개해드릴 일이 있으면 자료들과 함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12월 2주차 발매 일정 보러 가시죠. 오! 제가 정말 기다렸던 신발이 바로바로 나오네요. 레게톤 뮤지션 제이 발빈과 나이키 에어 조던 1의 콜라보레이션 제품입니다. 가격은 175불이고 국내 22만 9천원으로 발매를 한다고 하네요. 발매일은 12월 8일입니다. 올해 2월에 슈퍼볼 하프타임 때 제이 발빈이 신고 나온 이 신발 정말 큰 호응이 있었거든요. 저는 이게 발매될 줄은 사실 몰랐어요. 그런데 올해 후반에 발매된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정말 날짜까지 정해졌습니다. 제이 발빈은 콜롬비아 출신의 뮤지션입니다. 이번 콜라보 제품의 이름은 제이 발빈의 발매했던 앨범의 이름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이 신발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이 뾰족하고 울퉁불퉁한 튀어나온 이런 디테일인데, 이것은 제이 발빈의 뜨거운 에너지를 뜻한다고 하네요. 신발 전체를 감싼 화려한 무지개 색깔은 그의 앨범 커버로 썼던 무라카미 타카시의 디자인이 들어갔다고 하네요. tongue tab을 보시면 제이 발빈의 로고와 점프맨이 각각 들어가 있고요. 재미있는 요소는 뒤꿈치 쪽에 찍찍이가 달린 패치들이 교체 가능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솔 전체는 옅은 핑크색이라 굉장히 화려한 어퍼 색상과 밸런스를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아, 근데 저 이거 진짜 한번 뜯어보고 싶네요. 두 번째 제품은 사실 이 신발을 사기 위해 1년을 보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
너무너무 기다리는 신발이죠. 에어 조던 11 쥬빌리 제품이 12월 8일 발매를 하는데 사이즈가 맨부터 toddler까지 발매를 합니다. 참고로 쥬빌리의 뜻은 25주년, 50주년을 뜻하는 말이라고 하네요. 오리지널 DMP는 콩코드 컬러의 점프맨이랑 끈 아일렛 부분에 금색으로 레터링이 박혀있거든요. 근데 이번 제품은 그 색상이 은색으로 바뀌어서 조금 다른 디테일로 발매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더 한 가지 재미있는 건 오리지널 11 DMP에 끈 아일렛에 금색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것도 사실 모두가 있는 게 아니고 처음에 조던 측에서 레터링을 넣어서 발매를 하려다가 나중에 계획이 바뀌어서 끈 아일렛의 레터링을 빼고 없는 게 정식으로 발매가 됐죠. 그런데 랜덤으로 끈 아일렛에 레터링이 들어가 있는 게 발매가 됐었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한정판 속의 한정판? 아, 그래도 언젠간 11 DMP도 나오겠죠. 세 번째 소개해드릴 녀석이 바로 제가 그렇게 기다렸던 나이키 덩크 하이 바시티 메이즈 제품인데요. 가격은 120불, 국내 12만 9천원으로 발매가 됩니다. 심지어 키즈 사이즈까지 발매가 돼요. 99,000원에 발매를 하고요. 발매일은 12월 9일입니다. 제가 예전 영상에서 정말 리트로가 됐으면 하는 덩크를 꼽아보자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얘기했던 게 우탱 덩크였잖아요. 사실 우탱 덩크는 아니지만 색상이 거의 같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 너무너무 갖고 싶네요. 최근 발매한 덩크 하이 제품의 색상들 중 개인적으로 단연 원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2020년은 가히 덩크의 해라고 말해도 과하지 않을 정도였는데요. 이미 2021년의 제품들도 공개가 좀 됐었죠. 정말 이 덩크의 인기가 언제까지 갈지 너무 궁금하네요.
제가 벌써 한 3주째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번째 제품은 아디다스 또 지부스트 350 V2 또브라입니다. 정말 지브라는 지겹게 재발매가 됐었죠. 가격은 220불이고 발매는 12월 10일입니다. 사실 지브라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제품은 앰부시와 나이키 덩크 하이 핑크 white and black 컬러 제품입니다. 발매일은 12월 11일이고 가격이 아무리 찾아도 안 나와요. 아직은 가격 미정인 것 같아요. 나이키와 굉장히 많은 협업으로 우리에게 굉장히 친숙한 앰부시가 이번엔 덩크 하이로 돌아왔습니다. 기본적으로 black and white와 핑크 두 가지로 발매하는데요. 덩크의 기본적인 디자인을 그대로 두었지만 시선이 확 끌리는 디테일이 눈에 띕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swoosh 로고의 끝이 어퍼에 붙어있지 않고 돌출이 되었다는 점이에요. 저걸 그대로 뒤에 접착해버리면 굉장히 노멀할 텐데 그대로 쭉 뻗어나게 두었을 뿐인데도 굉장히 스타일리시해 보입니다. 뒤꿈치 쪽엔 돌출된 디테일들이 있고 앰부시 글자가 양각으로 드러나 있네요. 전체적으로 신발의 디테일을 뒤쪽에다 모아둔 것 같아요. 정면에서 보다가 뒤쪽으로 갈수록 반전 매력이 드러난 정말 멋진 덩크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12월 2주차 발매 일정을 전해드렸는데요. 참고로 제가 맨 처음 소개해드렸던 에어 조던 1 제이 발빈 제품은 공홈에서 10시에 선착순이에요. 여러분 드로우 아닙니다. 미리미리 준비하셔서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번 주에 프로그 모바일 웹 오픈한 거 아시죠? frogworld.co.kr 검색하셔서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아, 그리고 고3 여러분, 이 너무 힘든 환경 속에서 수능 시험 보시느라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더 잘 되시길 바라고 원하는 대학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12월 3주차, 아니, 4구나. 3주차 발매 일정과 함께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푸바!